경찰 조사 자료의 증거능력 문제, 변호사가 이의 제기하나? 경찰이 작성한 조사 자료의 증거능력에 문제가 있거나 절차적 위법이 의심될 경우 변호사는 즉시 자료를 검토하고 조사 과정의 절차상 하자나 권리 침해를 근거로 이의 제기를 준비합니다. 조사 기록의 작성 방식, 진술 채택 과정, 증거 수집 경위를 꼼꼼히 점검하며 법적 근거와 판례를 바탕으로 증거능력 문제를 논리적으로 정리하고 필요시 수사기관의 정정 요청 또는 검찰 단계에서 증거 배제 신청을 추진합니다. 변호사 개입으로 피의자의 권리 보호가 강화되고 불리한 자료가 형사재판에서 그대로 활용되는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전략적 대응 계획을 수립하여 향후 불기소 혹은 무죄 판결 가능성을 높이는 기반을 마련합니다.